여기는 하나.
영양제 탄 거야?
비디오.
팔려갈 애들이야? 내일이면 홍천 가 있을 거야. 탁 던져줘. 손에 물려 엄마. 어.
지가 그냥 죽다고. 안 죽고 지네들끼리
정성 하나도 없고, 어? <laughs>
그냥 내버려두면 묵묵하게 알아서 죽.
엄마 괭이 들고 뭐 하려고? 괭이 들고 뭐 하려고? 어? 근데 그거 다 안 말랐잖아, 엄마.
말랐어.
여기로 와야지.
왜 왔잖아.
어, 이쪽으로 와. 어. 농사 잘 지으셨네. 너무 이뻐졌어.
아이고, 몇 년 지나봐요. 이쁘시 이쁜가. 야, 내가 올라가면 깎고 내려오면 깎고 했으면
이렇게 두면 내년에 씨앗이 왕창 나겠네.
안 살면 어떠?
것 같은데? 두루미가, 네, 그랬어요. 두루미 같은 건가? 어머머머, 웬일이야. 혼자야, 근데. 어머, 이뻐라.
네 개 있었는데 어디 어디다 놓은 거야, 전부 다.
맛있어? 맛있어? 뭐야, 핸드폰을 켜놔갖고 같이 네 명이 하는 거야?
음.
<laughs> 너무 웃긴다.
우리 함께야.
또 시작이야. <laughs> 한 해에 두 번씩이야, 항상. 여기다 집 지으려고 막 이렇게 하다가 포기하고 여기로 갔어, 지금.
아, 뭐 집 잘 지어다.
너네 뭐야? 와, 밭을 제대로 있잖아, 갖고 왔어. 와. 근데 많이 자랐어.
근데 막 벌이 너무 많아갖고 좀 어쩌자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? 어? 너네 개구리 소... 아이고, 우리 애기 왔네, 왔어.
어우, 아이고, 이제 무거워졌어.
<laughs> 아이고.
어. 먹어, 안 먹을 거면
응? 아이고, 오늘 세상에 저렇게 어머머 어머머 <laughs> 어머, 다 빨리 달래 난리야.
어머 어머 흥분했어.
<laughs> 아유, 아이고 착해라.
이러고 잠깐 젖병 보면 흥분해.
음.
말로도 엄청 큰 상어인데, 그치?
안 어? 어디 보자. 우와, 많이 따왔네. 잘 둘이서 매달려서 이걸 어쩌면 좋아. 어?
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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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이라
어, 어, 난리야. 엄마한테 둘이 매달려서. 시리얼이야, 시리얼.
먹네.
잘 먹어. 눈 못 뜨겠어? 무거운 것 같다. 무거운 것 같아.
뭐해?
오, 내가 받으러 갈게.
나도.
나도? 아이고, 한 손으로도 들고 갈 수 있어.
<laughs> 차차.
차, 차.
<laughs> 바글바글바글바글하네.
이봐. 이 정도는 돼야지.
우와, 진짜 바글바글이야.
이 정도는 돼야지. 여기, 여기도 토마토 있잖아.
아, 나 오늘 막 푹 볶고 했는데도 오, 익었네, 익었어.
익었잖아.
이거.
이 담을 넘어서면 애들이 커. 이 담 안에는 두 여자 때문에 못 커. 기운 때문에.
<laughs> 그러면 해바라기는 담 밖에 있어서 큰 거야?
그럼.
<laughs> 엄마하고 나하고의 기가 너무 세구만. 어?
응? 이래.
너무 신기하게 잘 자라고 있어.
이거 보여서 사람 스타킹 시켜놨잖아, 내가.
음, 라벤더 봉숭이 너무 이쁘다. 이거 봐. 먹고 살겠다고 열심히 먹고 있잖아. 빨갛게 익었다. 하고 여기도 뚝 떨어진다. 하도 많이 저기 돼가지고. 아이고, 여기도 봐요.
아, 짜마 좋아.
와.
자,
여기, 여기, 여기.
음, 고추도 주렁주렁이야. <laughs> 엄마보다 나이가 몇 살이나 더 많나? 일곱 살이나 더 많은 할머니는 저기서 저렇게 일을 열심히 잘하시네.
다 일이 있고 공, 공, 공부가 좋아 인생.
갑자기 막. 올해 두 탕 해가지고 아홉 마리 새끼 제비가 여기서 커서 날아가 버렸네. <laughs> 이거 봐. 똥을 왕창 싸놓고 갔어. 이런 똥쟁이들. 너무 이뻐?
몰라고
응. 엄마랑 나랑 꽃밭 만들었잖아. 물 주고 심고 풀이 잔뜩이었었는데. 아니, 아니 제대로 묻어야 될 거 아니야.
이거 뭐하냐?
어, 그래도 한참 묻는데?
똥은 저쪽에 있는데? 아, 똥은, 똥은 피해서 묻고 있어, 지금. 똥을 덮어야 되는데, 발로 밟았어.
아, 뭐야. 밟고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.
뭐, 흙만 무너뜨리고 있어, 이 새끼.
교육을 제대로 잘 시켰어야지. 까망고. 엉뚱한 데만 하고 갔어.
너 니가 가서 치워, 임마, 가서. 그 똥, 똥,
교육 똑바로 시켜, 까망고.
흉내만 내고 갔어, 흉내만.
흉내만 내고 간대.
아, 진작 땄어야 되는데.
달걀도 아니고. 어때?
잘 익었어. 사진 찍어, 사진 찍어봐.
잘 익었어? 먹는 사과하고 비슷해. 아주 되게 부드러워.
응.
음, 부드럽다. <laughs> 수박은 수박이네. 맛있는데? <laughs> 안 돼. 많이 줘야 돼.
응, 이거, 이거 좀, 어쩔 수 없다.
응. 먹는 거에 아주 진심이고 예민해. 어, 많이 줘야 돼. 엄마, 줘, 엄마 갖다 줘야지.
갖다 줘. 당연히 먹어.
<laughs>
말, 막 끌어서.
어. 시골 살면 엄마 풀 뽑는 게 일이야. 많이 오네. 양양 먹어, 양양. <laughs>
너 먹어, 임마. 넌, 넌 누구 먹고, 어디. 너 밥 먹어, 임마. 밥 먹어.
다 밥, 저, 저럴 때는 밥이 없는데 뭐, 뭐, 저래, 아무튼 그래도 먹어야, 먹어야.
밥은 밥대로 먹고 젖은 젖대로 먹고 그러네. 이런. 엄마 밥그릇을 엄마는 밀어내고 지네들이 다 뺏어 먹어. 엄마. 이럴 수가 있어? 네, 밥 안 먹고 여기서 지금 누가 오나 안 오나 지금 이러고 지켜보고 있는 거야.
응, 응.
망 보고.
응.
새끼들 밥 먹으라고.
그래도,
어, 멋있어. 애기들 키우기가 힘들어? 어? 그냥 누가 오나 지켜보는 거야? 아유, 뽀뽀해주고 난리야. 이쁘다고. <laughs> 까망고 모성애 진짜 눈물겹다. 어, 비 무섭게 온다. 웬일이야. 우와. 음, 많이 내려가네. 예, 나무가 넘어갔어.
어, 막,
오니까 어, 어디 가지 않고 여기서 그냥 이쁜이들이 알짱 알짱 그리고 있어. 아이고 귀여워. 여기도 온다. <laughs> 할머니랑 얘기하는 거야?
언제, 언제 이거 다, 다 갖다 놨지?
어? 원래 있었잖아. 하하. 새끼들 누가 해칠까봐 여기서 지키고 있는 거야.